안녕하세요. 법률로 마음을 치유합니다. 개인회생 파산 십육 년 경력 법률 therapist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예전에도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 부분인데요. 불법 추심행위 지금도 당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불법 추심행위인지 우리 법에 보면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에 구체적으로 그 유형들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률 조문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불법 추심행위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또 불법 추심행위가 있다고 하면 어떻게 대처를 하시면 되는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률 조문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는 것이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 약칭해서 채권추심법입니다. 제가 오늘은 불법 추심행위의 유형에 관한 조문만 어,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불법 추심행위는 어, 추심을 하기 위해서는 그 소속과 성명을 먼저 고지를 하고 추심행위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채권 추심원이 집에 방문을 했는데 자기 소속이 어디인지 성명을 얘기하지 않고 추심을 한다면 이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래서 혹시 집에 찾아왔다고 하면 신분증을 요구해서 보여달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불법 추심행위 유형을 보면 관계인에 대한 연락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 추심을 하는 추심업자는 채무자의 소재라든가 연락처 이런 것들을 문의해보기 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관계인, 그러니까 가족이라든가 직장을 방문하거나 이렇게 전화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채무자가 연락을 잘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외의 관계인들한테 연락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라는 것이죠. 이제 구체적으로 또 규정을 많이 두고 있는데요. 구조 폭행, 협박 등의 금지 조항입니다. 일 항에 보면 채무자 또는 관계인을 폭행, 협박, 체포 또는 감금하거나 그에게 위력, 위계나 위력을 사용하는 행위, 이거는 당연히 불법이죠. 뭐 이렇게까지 지금 불법 추심행위를 하는 경우는 이제는 많이 없겠죠. 이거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라든가 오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처벌 조항까지 두고 있는 뭐 엄연한 불법행위입니다. 그리고 이 항에 보면 야간 추심행위를 금지하고 있는 조항이에요. 야간이라고 하면 오후 아홉 시부터 오전 여덟 시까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야간에 방문을 하거나 전화를 해서 어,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이런 행위 자체도 다 불법 추심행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밤인데도 계속 전화를 하거나 뭐 방문을 하는 어, 추심원이 있다고 하면 이건 당연히 불법 추심행위입니다. 그 다음에 오 항에 보면 채무자 또는 관계인에게 변제자금을 마련할 것을 강요하는 것, 뭐 다른 데서 대출받아서 갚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거 다 불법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육 항에 보면 채무자 외의 사람에게 채무자를 대신하여 채무 변제할 것을 요구하는 것, 직장이나 거주지 등 어, 업무와 관련된 장소에서 다수인이 모여있는 가운데 채무자 외의 사람에게 채무에 관한 사항을 공연히 알리는 행위, 이것도 다 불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어요. 이게 제삼자 고지라고 하거든요. 채무자 이외에 다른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는 장소에서 이렇게 어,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고 다니는 것, 이것도 불법행위입니다. 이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이유가, 연체가 되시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채권 추심원이 직장까지 쫓아와서 내가 채무가 있다는 사실을 발설하고 다닐까봐 걱정하시고, 또 집으로 찾아와서 동네 사람들 다 알 수 있도록 막 행패를 부리고 가지 않을까 이런 걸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하지만 이 조항 때문에 이것도 다 불법 추심 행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불법 추심을 저지르고 있는 추심원이 있다고 하면 경찰에 신고하시거나 이런 방법으로 단호하게 대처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십일 조 조항을 보면 거짓 표시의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이 조항 중에 보면 삼 호와 사 호 조항이 중요한데요. 채권 추심에 관한 법률적 권한이나 지위를 거짓으로 표시하는 행위, 뭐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경매라든가 압류 같은 절차들을 마치 자기가 직접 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한다던가 어, 독촉장을 보내고 있다고 하면 이것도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압류, 경매 이런 절차들은, 강제집행 절차들은 법원을 통해서 진행되는 절차이지 채권 추심업자가 직접 자기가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할 수 있는 것들은 표시하는 것은 불법 행위입니다. 그리고 사항을 보면 채권 추심에 관한 민사상 또는 형사상 법적인 절차가 진행되고 있지 아니함에도 어, 그러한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고 거짓으로 표시하는 행위, 이것도 불법 행위거든요. 어, 이것과 관련해서는 제가 가끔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그 의뢰인들 분들께서 수년 동안 그 독촉장 왔던 걸 모아가지고 막 독촉장을 이만큼씩 가지고 오시는 경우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이제 채권자가 어딘지 확인하기 위해서 독촉장을 같이 검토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보면 그 독촉장인데 분명히 내용이 법원에서 온 문서처럼 꾸며져 있는 독촉장들이 가끔 보여요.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 법원에서 어, 압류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 그 독촉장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불법일 수 있습니다. 절차가 진행되고 있지 않은데 앞으로 그렇게 할 거라는 내용인데 그 내용은 조그맣게 글씨가 적혀 있고 전체적인 서류를 보면 이미 법원에 압류 절차가 진행되고 있고 뭐 경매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일부러 만들어서 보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건 자칫하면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으시는 분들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진행할 거다라고 겁을 주는 것이지 실제로 그렇게 진행하고 있지 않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십이 조의 규정을 보면 불공정한 행위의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어, 일 항을 보시면 뭐 실제로 이런 경우들이 뭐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영화에서 가끔 보실 수 있는 조항이에요.
혼인, 장례 등 채무자가 채권 추심에 응하기 곤란한 사정을 이용해서 채무자 또는 관계인에게 채권 추심의 의사를 공개적으로 표시하는 행위. 뭐 영화에서 가끔 나오는 장면이죠. 뭐 장례식장에 가서 아니면 결혼식장에 가가지고 행패를 부리면서 돈 갚으라고 막 하는 거, 이런 거 당연히 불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채무자의 연락두절 등 소재 파악이 곤란한 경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채무자의 관계인에게 채무자의 소재 연락처 또는 소재를 알 수 있는 방법 등을 문의하는 행위. 이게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조항하고 비슷한데요. 채무자 이외의 가족이라든가 직장 동료에게 연락을 취할 수 있는 경우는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내가 연체가 돼서 빚독촉을 받게 되면 내가 독촉을 받는 건 괜찮은데 뭐 집에 쫓아오거나 부모님한테 연락이 가거나 아니면 직장에 전화해서 직장에서 동료들이 다 알게 되거나 이런 상황이 생길까봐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주 예외적으로 내가 연락도 안 되고 채무자가 연락도 안 되고 소재 파악도 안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그 소재를 확인하기 위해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연락을 하는 거, 제삼자에게 연락하는 것 자체가 불법은 아닌데 예외적인 경우에만 가능하도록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조심하실 거는 뭐냐면, 연락을 안 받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받으시는 게 낫다는 거죠. 차라리 내가 연락을 잘 받으면 이렇게 직장에 전화하고 가족들한테 전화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내가 연체가 돼서 좀 독촉을 받으시게 되는 상황이 됐더라도 전화를 받으시고 지금 본인의 사정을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빚을 갚을 수 없는 사정이라고 하면 법률로 정해져 있는 채무 조정제도인 파산이라든가 개인회생 절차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신용회복위원회 워크아웃 제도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채무 조정제도를 이용하시고 계시다고 하면 어, 내가 개인 파산 절차를 준비하고 있다, 회생 절차를 준비하고 있다, 아니면 워크아웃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사실 그대로 말씀해 주시는 게 오히려 빚독촉을 덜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개인회생이라든가 파산 절차를 이미 진행을 하신 경우에 또 벌어질 수 있는 불법행위가 규정이 되어 있어요. 먼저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면서 중지명령이라든가 금지명령을 받으신 경우에 중지 또는 금지가 되었음을 알면서 계속적으로 변제를 요구하고 있다고 하면 이것도 불법행위입니다. 중지명령, 금지명령은 법원에서 변제를 요구하지도 마라, 변제를 받지도 마라라고 명령을 하신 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제 독촉을 계속하고 있다면 당연히 불법인 것이죠. 네, 그리고 사항에 보면 파산 절차 또는 개인회생 절차에 따라 전부 또는 일부 면책되었음을 알면서 어, 반복적으로 채무 변제를 요구하는 행위, 이것도 불법 추심행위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면책을 받은 이후에는 당연히 채무가 면책이 되었기 때문에 추심을 하면 안 되죠. 그런데도 계속해서 면, 면책 이후에도 독촉을 혹시 받으신다고 하면 단호하게 대처를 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미 면책을 받았다 얘기를 하시고 어, 다시는 독촉장 보내지 마라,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제가 조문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불법 추심행위가 어떤 경우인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밑에 벌칙 조항도 있어요.
뭐 오 년 이하 징역, 오천만 원 이하 벌금 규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년 이하 삼천만 원 이하 규정도 있고요. 일 년 이하 천만 원 이하 벌칙 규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 행위들에 대해서 엄격하게 벌칙 조항도 두고 있기 때문에 단호하게 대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불법 추심 행위를 내가 혹시 당하고 계시다면 어떻게 대처를 하시면 좋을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우선 불법 추심 행위에 대해서 그 증거자료를 확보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전화로 계속해서 불법 추심을 당하고 계시다고 하면 핸드폰으로 그 불법 추심 행위를 하고 있는 그 통화 내용을 녹취를 해서 기록을 좀 증거자료를 확보하시면 좋고요. 뭐 직장이나 집에 방문해서 불법 추심 행위를 하고 있다고 하면 뭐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동영상을 촬영하시거나 아니면 이웃들에게 증언을 부탁하신다던가 이런 방법으로 증거를 확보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거까지 잘 확보가 되셨다고 하면 신고를 여러 곳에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그 불법 추심행위에 대해서 신고하시면 좋은 것은 금융감독원에 불법 사금융 피해 신고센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국번 없이 일삼삼이 번으로 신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인터넷을 통해서도 신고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대부업체 주소지 관할 지자체 시청이나 구청에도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할 경찰서에도 수사과에 지능범죄 수사팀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신고를 해주셔도 됩니다. 오늘은 그 불법 추심행위 어떤 유형들이 있는지 채권의 공정한 추심에 관한 법률을 하나하나 조문을 보여드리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봤고요. 어떻게 대처를 하시면 좋은지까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좋은 정보를 잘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